롤드컵 마지막 시드를 위한 디플러스 기아와 한화생명의 선발전 결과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두 팀 모두 롤드컵에서 보지 못한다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누가 이길지 접전이 예상되었는데요.
그리고 바이퍼 바이퍼 그리고 아니
그리고 잡았어요. 잡았어요. 싸울 사람이 없어요 지금. 한화생명 가능합니까? 아칼리 데프트 쪽 잡히고 자, 앞쪽 덮고 메이커 다시 일어서라 킹겐 잡아서 에이스
아니 잡히고 들어가면 와 이미 끝났어요. 디플러스 기아
한 세트씩 주고받은 양팀은 세 번째 세트에서 제대로 맞붙었습니다. 십삼 분경 킹겐의 아트록스가 뒤에서 진입하며 구도를 잘 만들었고 그대로 대승하며 앞서갔습니다.
그러면 아들이가 살았거든요.
일곱 네, 이런 근데 이 다음에 연계가 되지. 네.
쇼메이커가 쇼메이커가 그 잡히고 나서 킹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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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대왕겐 나이 오, 오 왔다 갔다.
자, 바이퍼가 얼마큼 네, 네, 킹겐이 왔다 갔다. 네. 제 진입 가능한가요? 오, 하나 더 막타 킹겐
마지막 한타에서 라이프의 엄청난 이니시가 있었지만 데프트가 잘 흡수하며 대승했고
블록해 사이에 아지르 아지르 버티면 밀어내고 버티면 버티고
원리 버티면 이걸 버텼어요. 버티고 자, 다시 먹었고요.
그대로 삼 세트를 가져오며 유리한 위치를 선점했습니다.
진격의 넥서스 진격의 넥서스.
대망의 사 세트에선 너무도 허무하게 한화생명이 대패하며 디플러스 기아가 롤드컵 마지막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싸우면 코르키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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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바닥에 깔려가지고 그리고 어떻게
이거 네. 아, 아지르 쓰러졌고요.
팽팽한 대치 상황에서 무리한 그리즐리를 자르고 바론을 먹게 되며 디플러스 기아가 앞서갔습니다.
아, 그리즐리가 아, 정글 바로 이미 먹었어요.
비사
사실상 먹고.
아니
마지막 한타에서도 캐니언이 완벽하게 진입하며 라이프와 그리즐리를 끊었고
안 오면 밀어요.
뒤로 모아놓고 아, 먹고 더 밀어.
아
그대로 넥서스를 파괴하며 롤드컵으로 향했습니다.
월드는 우리가 이뤄내기 아, 간다.
오늘 완벽한 모습을 보여준 켈린의 알리스타의 비결은 딜라이트 선수를 참고했다고 하는데요.
그 딜라이트 선수 좀 많이 잘하더라고요.
캐니언 선수는 너 오늘 완전 딜라이트였어라고 극찬하며 웃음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너 오늘 딜라이트였어.
경기 후 바이퍼 선수는 중요한 순간마다 서로에게 미루기 바빴다며 책임지려는 모습이 없었다며 자책했습니다. 너무 아쉬운 한 해였다며 팬들에게 죄송하다고 전하기도 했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도 롤드컵 간다.
이렇게 연달아서 결국에 돌고 돌아 우리도 간다.
오연.